앵콜! 원래는 계약상 여기가 끝이거든요. 근데 어차피 퇴근해도 여기서 어차피 걸어서 5분 거리에 집이기도 하고 한 곡 해도 집에 가는 시간 거기서 거기도 거기기도 하고. 그러면 한 곡 더 할까요?
네!
감사합니다. 그럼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를 드릴까 하는데요.
안 돼요!
매주 토요일 살림남 시간이 변경됐어요. <laughs> 10시 45분 졸음이 오시면 무릎팍을 꼬집어서라도 <laughs> 본방사수 해주시고, 매주 화요일 9시 50분 한일 가왕전 꼭꼭 본방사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마지막 곡 더 신나는 곡 보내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아, 가지마!
아주까리 정자는 구경장아리 상구랑 정자로만 만나보세. 아리아리 열나는 콩밭은 왜 안 열고 아주까리 이 동백은 왜 연가. 아리아리 아리랑 옹개가 주막집을 짓고 청년이 오기만 기다린다. 아리아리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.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소래포구로 넘어간다. 감사합니다.
앵콜! 앵콜!
옆에 사람 챙기시고 혹시나 이런 데 가방을 가져가다 보니까 가방, 휴대폰 잘 챙기시고 무엇보다도 휴대폰 같은 거 잘 챙기셔야 돼요. 아셨죠? 가방 뒤 보시면서 천천히 걸어가실게요. 이제.
와.
파라솔 핀대. 파라솔 핀대. 파라솔 핀대. 파라솔 핀대. 거기 횡단보도 건넜어 나 지금.
저기 있다.